인삼은 다 익은 열매 속 씨앗이지만 일반적인 식물과는 달리 씨눈이 영 점 사 밀리미터 정도로 덜 자란 상태이기 때문에 파종을 해도 싹이 나지 않습니다. 따라서 인삼의 씨앗을 발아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는 개갑 처리를 통하여 씨눈이 사 밀리미터 정도로 완전히 자란 다음 파종해야 합니다. 지금까지는 개갑 처리 시 모래를 이용한 층적법을 이용해왔지만 최근에는 자동화 시설을 이용하고 있는 농가가 많은데요. 국립원예특작과학원에서 새롭게 개발한 인삼 자동화 개갑 처리 시설에 대해 알아봅니다. 자동 개갑 처리 시설은 현재 농가에서 개갑 작업에 많은 노력과 시간을 투자하고 있어 이를 개선하기 위한 시설인데요. 개갑 시설을 설치하기 위해서는 개갑장, 동력 분무기, 물탱크, 관수시설, 관수 제어장치, 종자 용기 등이 필요합니다. 먼저 개갑장을 높이 영 점 팔에서 일 점 영 미터, 가로 삼에서 오 미터, 세로 삼에서 십 미터 정도 크기로 벽돌을 쌓아 만듭니다. 만약 공간 활용도를 높이기 위해 필요시에만 개갑장을 설치할 경우 이동식 개갑장 설치도 가능합니다. 이동식 개갑장은 소규모이지만 이동식 바퀴가 설치되어 개갑 시 설치하였다가 필요 없을 때 창고 등으로 옮겨 보관이 가능한 이점이 있습니다. 관수시설은 개갑장 위에 관수장치 거치대를 설치한 다음 메인 관수관에 관수 노즐을 설치하여 개갑장에 물을 공급하는 장치로 이동고리와 롤러를 이용하여 개갑장 내에 물을 고르게 공급할 수 있는 장치입니다. 그리고 개갑장에 항상 물을 공급할 수 있도록 지하수 또는 상수도와 연결된 물탱크를 설치하고 동력 분무기를 설치하여 물탱크 물을 메인 관수관을 통해 공급하도록 합니다. 그런 다음 관수 속도와 관수관 전후진 조절, 자동 수동 관수 조절, 일정 시간을 설정하는 타이머를 장착한 컨트롤 박스를 설치합니다. 개갑 처리 기간은 칠월 중하순에서 팔월 상순에 시작하여 십일월 상순까지 약 구십에서 백 일 정도 소요되는데 개갑 시기가 늦어질수록 개갑률이 떨어지므로 개갑 처리는 적기에 해야 합니다. 개갑 처리는 층적법을 이용하여 하는데요. 개갑 처리를 위해서는 종자, 자갈, 모래를 준비합니다.
준비한 자갈과 굵은 모래를 각각 십 센티미터 두께로 개갑시설 바닥에 차례로 깐 다음 종자를 넣은 개갑 용기 또는 양파망이나 고추 건조망을 놓고 그 위에 입경 사 밀리미터 정도의 모래를 삼 센티미터 정도의 두께로 덮습니다. 이와 같이 종자와 모래를 반복하여 쌓은 다음 매장층의 높이가 오십에서 팔십 센티미터 정도 되면 굵은 모래와 자갈을 각각 십 센티미터 두께로 덮어 수분 증발이 되지 않도록 합니다. 종자 매장층이 팔십 센티미터 이상 높아지면 하층의 수분이 과다하게 되어 산소 부족으로 종자가 부패하기 쉽기 때문에 매장층의 높이는 오십 센티미터에서 팔십 센티미터 이하로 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종자 소독은 개갑률을 저하시키기 때문에 별도로 하지 않아도 됩니다. 종자 부패가 발생하지 않도록 개갑 처리 기간 중에 종자를 담은 자루를 끄집어내어 그늘에 하루 정도 말린 후 다시 넣는 작업을 일, 이 회 해줘야 합니다. 개갑 처리 기간 중에는 물 관리가 중요한데요. 지하수처럼 차갑고 오염이 되지 않은 물을 이용하여 배수구에 물이 흘러나올 정도로 충분히 줘야 합니다. 물주기 횟수는 칠월 하순에서 구월 중순에는 하루 두 번 아침 저녁으로 주고 구월 하순에서 시월 중순에는 하루에 한 번, 그리고 시월 중순 이후에는 이, 삼 일에 한 번 정도 물을 줍니다. 물주기는 종자에 수분과 산소를 공급하고 개갑 용기의 온도를 낮춰주며 유해가스를 제거시키므로 물주기에 각별한 신경을 써야 합니다. 개갑 처리 후 시월 중순에서 십일월 상순쯤이면 종자의 겉껍질 색이 갈색 또는 흑갈색으로 변하고 종자 껍질의 틈이 벌어져 개갑이 완료되는데요. 개갑이 덜 되어 종자 껍질의 틈이 벌어지지 않은 종자는 별도 용기에 넣어 온도 이십 도에서 마르지 않게 사 일에서 칠 일간 보관하면 씨눈 트는 비율이 향상됩니다. 인삼 파종 후 병해충 방제를 위해 많은 시간과 노력이 필요한데요. 최근 새로 개발하여 농가에 보급 활용하고 있는 다목적 무인방제 시스템에 대하여 알아봅니다. 인삼 병해충 무인방제 시스템은 인삼 해가림 시설에 방제 호스와 노즐을 설치하여 사람이 직접 인삼밭에 출입하지 않고 병해충을 방제하는 시스템인데요. 병해충 무인방제 시스템은 고정식과 이동식 살포장치로 설치가 가능합니다.
준비물은 인삼 전용 노즐, 고압호스, 와이어, 여과기, 고압 분무기, 물통 등이 필요합니다. 설치 방법은 먼저 메인 호스에 일 점 육 미터 간격으로 노즐을 부착합니다. 둘째, 고압 분무기에 메인 호스를 연결하여 인삼밭 고랑 처음부터 끝까지 배열합니다. 셋째, 배열된 메인 호스에서 이랑마다 호스를 연결하여 인삼 재배 고랑을 따라 끝부분까지 배열합니다. 넷째, 배열된 호스를 인삼 지주목 시설에 약제를 살포할 알맞은 분사 높이에 맞추어 고정합니다. 무인 방제 시스템을 이용해 방제 작업을 했을 때 인력 방제에 비하여 방제 시간이 구십육 퍼센트 절감되었으며 시설 외부에서 간단한 조작으로 방제 작업이 가능하기 때문에 작업이 용이한 장점이 있습니다. 특히 살포약제가 인체에 닿지 않아 안전하며 신속 정밀 살포가 가능합니다. 대부분의 인삼재배 농가에서는 개갑 작업과 병해충 방제에 많은 노력과 시간을 투자하고 있는데요. 자동화 개갑시설을 설치하여 활용할 경우 개갑시설을 장기간 이용할 수 있고 작목반 중심으로 공동 개갑 작업을 편리하게 할 수 있을 것입니다. 또한 인삼은 파종 후 매년 칠 회 이상 병해충 방제를 해야 하는데 해가림 재배를 하기 때문에 병해충 방제 작업에 어려움이 많았습니다. 병해충 무인 방제 시스템을 설치하여 활용한다면 노동력 절감뿐만 아니라 농업인의 건강과 고품질 인삼 생산에도 크게 도움이 될 것입니다.